안녕하세요. IUPA 삼 기 졸업생 한동우라고 합니다. 어, 트레이너 일을 하면서 조금 더 발전하고 싶었고 어떤 거를 더 공부해야 될까 하다가 필라테스에 관심이 생겼는데, 필라테스를 제가 배우고 있다가 아, 이거를 배우기만 해서 끝내선 안 되겠다 해서 자격증 취득을 생각을 했고, 그 중에서 여러 기관들을 찾아보다 아이유피에이가 이론과 실기에서 가장 효율적으로 교육을 받으면서 자격증을 수료할 수 있겠다 생각이 돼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. 지금까지도 계속 트레이너 일을 병행을 하면서 하고 있지만 그 전보다는 훨씬 더 회원님들의 체형적인 특징들을 많이 볼 수 있게 됐고, 그 특징들을 봄에 있어서 더 효율적으로 이 사람들의 몸을 바꿔줄 수 있다 보니 자신감도 많이 생겼고 수업의 퀄리티도 올라가다 보니 저에게 좀 여러 가지 좋은 기회들이 생기면서 꾸준히 발전할 수 있는 밑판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지금도 계속 일을 하면서도 여러 가지 힘든 순간이라든지 좀 많았는데 아이유피에이를 이수하고 나서부터 자신감도 많이 생겼고 이 일의 전문성도 깊어지고 회원님들의 관심이 많아지다 보니 많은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